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어요. 안녕하세요. 클레이앤아트 대표 잼마쌤입니다. 오늘은 탁상 거울에 시원한 바닷속 친구들을 만들어 장식해 줄 거예요. 준비물은 탁상 거울, 폼클레이, 클레이, 기본 도구, 솔, 가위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이제 함께 만들어 보러 갈게요. 탁상 거울을 비닐을 떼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꺼내 볼게요. 자, 받침이 있고요. 뒷판, 앞판, 아크릴 거울이 있습니다. 아크릴 거울은 유리와 달라서 다치거나 날카롭지 않아서 어린이들이 쓰기 좋아요. 비닐을 떼면 거울과 같이 모습이 보인답니다. 오늘은 거울을 비닐을 떼지 않고 수업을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거울을 떼고 하면 돼요. 앞판에 폼클레이로 장식을 먼저 해줄게요. 폼클레이를 흰색을 적당량 떼어내서 윗부분을 장식해줍니다. 클레이 시작하기 전 늘려주기, 말랑말랑 클레이를 뽁뽁뽁 눌러주면서 테두리를 장식해 볼게요. 꾹꾹 손가락으로 눌러서 빈틈없이 메꿔줍니다. 끈적끈적할 수도 있고 손에 달라붙어도 괜찮아요. 공간 메우기는 손이 여러 번 가야 돼서 재미있는 질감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어요. 빈 공간 없이 꾹꾹꾹꾹 앞판을 들어서 손으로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처럼 여러 번 손으로 만져서 예쁘게 꾸며주세요. 빈 공간 없이 하다 보면 평평한 느낌도 나고 빈 공간도 모두 채워진답니다. 윗부분이 모두 메꿔졌어요. 이제는 아랫부분을 파란색 폼클레이로 장식해 볼게요. 늘려주기를 하고 돌돌 말아 얇은 부분이 붙을 수 있도록 손으로 꾹꾹 눌러줍니다. 여름에는 클레이가 겨울보다는 좀 더 말랑말랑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손에 겨울보다는 조금 더 묻을 수 있어요. 선생님 손도 보세요. 많이 묻어있죠? 그럴 때는 클레이를 굴려가면서 손에 있는 클레이를 제거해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위쪽과 마찬가지로 아래쪽도 파란색 폼클레이를 사용해서 빈 공간 없이 메꿔줍니다. 손가락을 이용해서 꾹꾹꾹 꾹꾹꾹 달라붙어도 괜찮아요. 떼면 되니까요. 꾹꾹꾹. 우리 친구들 손에 묻은 클레이는 마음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도구를 이용해서 붙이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너무 끈적끈적해서 느낌이 별로 안 좋다면 집에 있는 자 알죠? 자를 이용해서 납작한 부분을 이용해서 꾹꾹 눌러준다든지 밀대를 이용해서 밀어준다든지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거의 마무리가 돼 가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우리 완성해 볼게요. 끈적끈적하지만 하다 보면 클레이는 이런 거구나. 클레이는 끈적끈적하지만 완성되는 거 보면 너무 멋있어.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으니 우리 괜찮은 친구들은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앞판을 들어서 꾹꾹꾹 눌러주고 정성이 참 많이 들어가지요. 짠! 배경이 되는 흰색과 파란색 폼클레이 작업이 모두 끝났어요. 아크릴 거울을 대주고 한번 볼게요. 그리고 거치대를 꽂아줍니다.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더 멋지네요. 우리 친구들은 아크릴 앞쪽에 있는 비닐을 떼서 사용하면 되세요. 비닐을 한번 빼볼게요. 자, 이렇게 비닐을 뜯을 수 있어요. 선생님은 떼지 않고 해볼게요. 선생님 손 좀 보세요. 클레이가 묻어있죠? 그럴 때는 물로 씻거나 물티슈로 닦아내면 깨끗해진답니다. 자, 깨끗하게 주변 정리도 하고 손도 닦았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바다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이고. 클레이아트 기본 도구예요. 도구는 모양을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도구를 이용해서 만들면 참 좋답니다. 초록색 바닷속 해조류를 표현해 볼 거예요. 수초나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를 표현해 볼 건데요. 초록색을 적당량 떼어내서 덮어놓고 동글동글 동그랗게 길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도구는 칼 모양을 해서 칼이라고 하는데 가운데 길쭉하게 칼집을 내주고요. 옆쪽을 칼집을 내서 해조류의 일정하지 않은 모양을 표현했어요. 자, 해조류 같나요? 이와 같은 방식으로 더 만들어 볼게요.
동글동글 길쭉길쭉 손으로 살짝 눌러서 도구를 이용해서 길게 칼집을 내고 옆쪽은 칼날을 세워서 꾹꾹 칼집을 내줍니다. 두 번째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동글동글 길쭉 손으로 살살 눌러주고 칼집을 길게 내준 다음 꾹꾹꾹 옆쪽에 칼집을 내줍니다. 세 개가 완성되었어요. 탁상 거울에 장식을 해줄게요. 원하는 위치에 겹쳐서 표현을 해줬고요. 이번에는 돌을 표현해 볼 건데요. 흰색과 검정색 적당량을 떼어내 여러 번 혹은 완전히 섞이지 않은 상태의 컬러 믹스를 해줍니다. 동글동글 동그랗지만 자연스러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살짝 길쭉하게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도 동글동글 바닷속 돌을 표현했어요. 두 개를 나란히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나요? 두 개를 해도 되고 세 개를 해도 됩니다. 꼭 두 개를 할 필요는 없어요. 선생님은 두 개를 했고 우리 친구들은 다르게 해도 돼요. 원하는 색깔을 섞어서 해도 되고 선생님과 같은 방법으로 해도 된답니다. 정답은 없으니까요. 흰색을 이용해서 이제 산호를 표현할게요. 산호는 쉬운 방법으로 할 거예요. 적당량 떼어내서 길쭉하게 만든 뒤 가위를 이용해서 반 정도 가위집을 내주고 두 개를 벌려줄게요. 가위집을 내고 두 개가 벌어졌어요. 사슴뿔 같기도 하고 하트 모양 만들 때도 이런 모양을 하기도 한답니다.
여러 개를 만들게요. 모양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기다랗게 만들어 가위로 반 정도 잘라줍니다. 살짝씩 끝부분을 겹쳐줘서 산호처럼 만들어 주어요. 해초 옆에 붙였어요. 살짝씩 눌러주어 고정시켜 줍니다. 이제는 노란색을 이용해서 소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소라는 정말 정말 쉬우니까 우리 같이 만들어 보아요. 길쭉길쭉 길쭉하게 늘려주고 동글동글 동그랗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준 다음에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칼을 이용해서 칼집을 비스듬히 내줄게요. 그리고 넓은 쪽에 바닥을 납작하게 만들어 주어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구부려주면 소라 완성! 자, 이렇게 붙여줄까요? 소라까지 완성되었어요. 이제 불가사리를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을 적당량 떼어내고 늘려주기, 쭉쭉쭉, 동글동글 동그라미 길쭉하게 만들어서 칼을 이용해서 잘라줄게요. 자르고 3개로 자를게요. 총 5개가 필요해요. 2개 더 잘라볼게요. 나머지는 통에 넣고 뒤집어 놓아요. 동그랗게 이번에는 물방울 무늬인데 날카로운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 볼게요. 뾰족한 물방울 무늬 5개, 네, 물방울 무늬는 연습이 조금 필요해요. 동글동글 동그랗게 만든 뒤 손바닥을 이용해서 한쪽은 많이 얇게, 한쪽은 좀 통통하게 이렇게 만드는 연습을 하면 좋답니다. 자, 두꺼운 부분을 서로 마주보고 별처럼 5개를 붙였어요. 불가사리가 완성되었어요. 불가사리는 표면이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요런 솔을 이용해서 꾹꾹꾹꾹 눌러주면 거친 표면이 표현된답니다. 솔이 없다면 칫솔로 사용해도 돼요. 다 쓴 칫솔이나 못 쓰는 솔이 있으면 사용해 보아요. 불가사리가 되었으면 이제 눈을 표현해 볼게요. 늘려주고 동글동글 살짝 길게 반을 나눌게요. 자, 두 개가 됐어요. 동글동글 굴려서 살짝 눌러주고 눈의 흰자를 표현했어요. 이제 검은 자를 표현할게요. 아주 조금 떼어내서 동글동글 살짝 길게 반으로 나눕니다. 아주 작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잡기도 어려울 수 있어요. 선생님은 조금 작게 했지만 친구들은 크게 해도 돼요. 에고! 네, 이제 재미있는 표정으로 붙여볼게요. <laughs> 어때요? 눈이 완성되었어요. 불가사리의 입을 표현해 볼게요. 흰색 아주 조금 동그랗게 해서 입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도구는 약간 뾰족한 도구예요. 어? 하는 느낌이죠? 자, 이제 탁상 거울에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봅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붙였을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제는 물고기를 만들어 줄 거예요. 주황색을 이용해서 쉬운 물고기를 만들어 볼게요. 어렵지 않으니 잘 따라해 보세요. 늘리기, 쭉쭉 늘려주고 동그라미, 동글동글 동그랗게 해준 뒤 지느러미와 입 모양을 만들어줄 클레이를 조금 떼어냅니다. 그리고 물방울 무늬를 만드는데 날카롭지 않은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줍니다. 가위를 이용해서 작은 부분에 가위집을 내주고 살짝 벌려줄게요. 물고기의 꼬리를 표현합니다. 그리고 몸통은 살짝 눌러서 좀 더 널쩍하게 표현해 볼게요. 이번에는 조금 떼어내서 동글동글 동그랗게 만들고 입 부분에 붙일게요. 그리고 불가사리 입을 표현했던 것처럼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물고기가 오? 하고 있는 표현으로 해봅니다. 주황색을 좀 더 덜어내서 이번엔 지느러미를 표현할게요. 동글동글 동그랗게 한 뒤 물방울 무늬를 만든 다음에 칼집을 지느러미 모양으로 내줄게요. 그리고 붙여줍니다. 나머지는 윗 지느러미를 표현할게요. 길게 꾹꾹 누른 뒤 칼집을 내줄게요. 자, 위쪽에 표현했어요. 어때요? 검은색을 이용해서 눈을 표현해 볼 텐데요. 동글동글 동그라미 살짝 눌러서 눈을 만들어줍니다. 자, 선생님은 아래쪽에 붙일게요. 우리 친구들은 원하는 부위에 붙여보세요.
이번에는 문어를 만들어 줄 거예요. 빨간색 조금, 흰색 많이, 핑크색을 만들어 볼게요. 쭉쭉 늘려주고 색이 고르게 섞일 수 있도록 여러 번 늘려줍니다. 쭉쭉, 쭉쭉쭉 늘려주고 흰색과 빨간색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여러 번 섞어줄게요. 동그라미를 만들고 반 정도 잘라줍니다. 문어의 머리를 표현할 건데요. 손바닥을 이용해서 살짝 납작하게 해주세요. 다리를 만들어 줄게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기다랗게 만들어 다리를 표현할게요. 두 개는 짧고 두 개는 길게 했어요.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빨판을 표현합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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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꾹꾹 눌러서 표현해 줬고요. 자, 양쪽은 살짝 구부려 주어 귀여움을 더했어요. 이제 문어의 깔때기죠? 깔때기 부분을 표현할게요. 동그랗게 살짝 길게 만든 다음 붙여주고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서 꾹 눌러줍니다. 문어의 눈을 표현해 볼게요. 방법은 불가사리 눈과 같아요. 흰색을 적당량 떼어내고 길게 만든 뒤 반으로 나눠줍니다. 동글동글 동그랗게 만들고 눈 부위에 붙여줄게요.
검정색도 이용해서 검은 자를 표현할게요. 아주 조금 떼어내서 동글동글 살짝 길게 도구를 이용해서 반을 나눠줄게요. 동글동글 문어의 눈을 표현했어요. 선생님은 살짝 위쪽을 보는 눈으로 해줬답니다. 자, 문어까지 붙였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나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쉽게 만들어 보는 거를 계속 연습하다 보면 멋진 작품이 완성될 거예요. 공기방울을 표현해 볼 건데요. 동글동글 동그랗게 한 다음에 살짝 길게 하고 도구를 이용해서 작은 공기방울을 표현해 볼게요. 동그랗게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동글동글 동그랗게 물고기도 공기방울을 내뱉는 걸 표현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몇 개를 할 거예요? 선생님은 3개, 2개, 3개 이렇게 붙였어요. 우리 친구들은 더 많이 붙여도 되고 붙이기 싫으면 안 붙여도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열심히 한 모습 칭찬해요.